중국이 뇌-컴퓨터 인터페이스 기술을 활용하여 사지 절단 환자의 뇌에 직접 칩을 이식하는 임상시험을 성공적으로 마쳤다. 이로써 중국은 미국에 이어 두 번째로 침습형 BCI 기술을 구현한 국가가 되었다. 중화 언론 글로벌타임스에 따르면 중국과학원 상하이 뇌과학지능기술센터와 푸단대학 화산병원은 공동 연구팀을 구성했다고 한다. 이후 지난 3월 상하이에서 사지마비 남성 환자에게 무선 칩승형 임플란트를 이식하는 임상시험을 진행했다. 실험에 참여한 환자는 2012년 고압전기사고로 사지를 잃은 상태였으며 이식 수술 후 훈련을 통해 생각만으로 레이싱 게임과 체스를 조작할 수 있게 되었다. 환자는 이제 내 생각으로 컴퓨터를 조작할 수 있다며 마치 내 의지로 움직이는 것 같다라고 소감을 밝혔다. 이번 시스템은 2028년까지 중국 규제 당국의 승인을 받아 상용화될 예정이다. 한편 중국 국가위생보험국은 이미 신경계 의료 서비스 가이드라인을 마련하고 BCI 이식 및 제거 비용을 설정하는 등 상용화를 준비 중이다.